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립스틱 리뷰를 준비했는데요. 레드, 핑크, 코랄, 오렌지 이런 기본 립스틱에 좀 질리신 분들을 위한 리뷰입니다. 브라운톤 누드 립스틱인데요. 이런 립스틱들은 얼굴을 막 생기발랄하게 좀 화사하게 바꿔주는 그런 립스틱은 아니지만 좀 색다른 느낌의 성숙하면서도 분위기 있고 좀 세련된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혹시 시도해보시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한번 자신한테 맞는 누드를 결정하시길 바라면서 제가 맥에서 가장 유명한 누드 브라운 립스틱을 다섯 가지 가지고 왔어요. 브라운톤 안에서도 핑크기가 맞냐, 오렌지 기운이 맞냐, 붉은 기운이 맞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떤 색깔이 가장 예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컬러는 카인다 섹시라는 유일한 여기서 누드 컬러가 될 수도 있는 좀 연한 컬러인데요. 피치 핑크 기운이 적절히 섞인 예쁜 누드 컬러로 베이스로 쓰시기에도 되게 좋고 색상을 믹스했을 때 기본 컬러로 쓰시기에 되게 좋은 색상입니다. 좀 눈이나 블러셔를 강조를 많이 해주셨을 때는 단독으로 쓰셔도 되게 예쁜데 저는 얘 같은 경우는 단독보다는 좀 다른 컬러랑 믹스해서 베이스로 많이 쓰게 되는 그런 컬러예요. 그 다음은 벨벳테디인데요. 카인다 섹시보다 조금 더 딥하고 핑크랑 회색 기운이 살짝 더 가미된 그런 컬러예요. 제가 가장 자주 사용하는 컬러이기도 하고 단독으로 써도 너무 예쁘고 믹스해서 써도 되게 예쁘고 약간 깊은 느낌이 있어서 동동 떠 보이거나 너무 창백해 보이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약간 적절한 깊이감을 주는 분위기 있고 음영을 주는 그런 컬러라서 브라운 컬러 시도해보시기 전에 맨 처음 사용하기에 되게 좋은 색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스피릿이란 컬러인데요. 얘도 제가 정말 많이 사용했고 제가 이거 발랐을 때 제 친구들이 되게 많이 따라 썼던 색상 중에 하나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벨벳테디보다 조금 더 회색 기운이 많이 들어간, 그래서 피치보다는 회색과 핑크가 주로 이루어진 그런 색상입니다. 그래서 브라운톤 립스틱 중에서 핑크 기운이 많이 도는 그런 컬러를 찾으신다면 되게 좋아하실 만한 그런 색상이고요. 요 스피릿만의 회색, 핑크, 브라운 정말 예쁜 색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벨벳테디보다 조금 더 깊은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은 토프인데요. 일명 벽돌 컬러라고 하죠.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컬러 중에서 가장 핑크 기운이 많이 빠지고 조금 붉은 계열이 많이 섞여있고 나름은 오렌지 기운이 살짝 들어간 그런 색상이에요. 살짝 회색 기운이 한 방울 정도 떨어져 있어서 나는 벽돌 느낌을 내고 싶어서 썼는데 너무 붉은 느낌이 난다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만한 색상입니다. 가을 웜 톤 분들한테 가을 웜 톤 다른 색조와 함께 사용했을 때 되게 예쁠 그런 컬러고요. 제가 발랐을 때는 조금 진하게 바르긴 했는데 잘 믹스하셔서 바르면 너무 예쁠 컬러고 되게 가을가을한 그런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월이라는 컬러는 제가 오늘 보여드린 색상 중에서는 가장 좀 바르기 엄한? 좀 힘든 그런 컬러가 될 수 있는데 카일리 제너가 바른 거 보고 너무 예뻐서 그냥 구입했어요. 저한테 어울리든 안 어울리든. 그래서 얘는 붉은 느낌이 들어갔는데 약간 오렌지 쪽이 아니라 붉은 느낌하고 핑크 회색 느낌이 좀 섞인, 그래서 팥죽 느낌도 나고 약간 보랏빛 느낌도 나고 회색 보랏빛 느낌도 나는 그런 붉은 컬러예요. 막상 입술에 바르면 그래도 입술에 붉은기 때문에 조금 더 붉은 느낌이 많이 올라오긴 하는데 요거는 좀 건강한 피부톤 분들이 바르면 되게 예쁠 만한 그런 색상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맥에서 정말 유명한 다섯 가지 누드 브라운 립스틱을 살펴봤고요. 어떤 립스틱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에 꼭 알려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을 준비해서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